지금 어휴,
맨 마지막에 샌. 안녕하세요.
봐요. 아니, 이렇게 많이 빠진다고? 생각보다 많이 빠지네. 꺼요, 꺼. 생각보다 많이 빠지는데? 물 떨어지는 양에 비하면?
스위치 하나로 다 연결돼 있어요.
잠깐만요. 그런 것 같아. 여기? 우후.
안 찍어.
우후. 뭐 올라갔다 떨어지는데? 뭐예요? 찍어봐봐요. 환풍기 좀 꺼주실, 좀. 오호, 만, 오, very good, 오. 네. 거기 맞아요?
봐봐요.
응? 뭘 꺼? 쭉쭉 올라가는데? 좋아. 거긴 것 같아? 90%. 뭐, 이건 아니네. 1,500만 원대.
좀 올라오는 거 거의 같아? 컴프레서 압이 있잖아.
응.
오케이.
그럴 수도 있어. 아니면 이렇게 벽을 끊는 거예요.
오케이, 오케이. 얘는 어떻게 쓰는 거야? 이건 샤워기는 어떻게 하는 거고? 희한하네.
이걸로 하는 거야.
응?
이거.
그걸 어떻게 해?
조절하고 있지.
몰라.
아, 요걸 돌리면 요로 나오고, 잠그면 이리로 나오고.
그렇죠.
예.
아, 그거밖에 없어.
예, 예.
거봐. 에이, 촌티나. 그걸 몰라.
아,
뭐야? 왜 그냥 돌아가? 그럼 그거네. 아이씨. 다행이네. 누가 했어요, 이거?
제가요.
사장님 했어요? 뭐 어떻게 할 거예요, 이거? 응? 잘 하셨는데?
이게 문제는 테프론이 너무 약해.
아, 그것도 그러네.
아, 벽 쪽에 있는 테프론이요?
예.
예.
아, 흉내만 내서 그런가 보다, 제가.
이거, 야. 아니, 아니, 잘했는데?
비전문가가.
더 감아도 되는데. 기존에는 한 네다섯 바퀴 감았죠.
그런 거 살짝.
살짝? 이거 뭐, 너무, 너무 잘 안 되는데, 이거?
아, 괜찮네.
괜찮을까?
잠시만 이게.
많이 벌려야 돼. 더 벌려. 한 바퀴 더 돌려야 되잖아. 그치?
이거?
예.
아니? 돌려?
돌려야 되지 않을까요? 예. 금방 돌잖아. 아, 이거. 스톱, 스톱. 괜찮을까요?
괜찮아요.
저쪽은.
여기 더 들어가면 안 되는데?
왜? 이게 많이 벌어져야 되는데?
그러니까.
아니, 더 벌어져야 돼.
있었나?
네, 그게 있었어요. 맞아요.
나는 안 타먹어서 그런가?
컴프레서 앞 좀 한번 걸어봐봐요.
그러니까.
돌린단 말이에요? 요렇게?
네.
요렇게. 이거 잘 나오네요. 온수 잠가놨네.